진짜 미쳐버리겠습니다. 최근에 제가 중학생과 초등학생 패션 평가를 했었는데 이런 댓글이 너무 많더라고요. 저건 완전 1% 잘 입는 애들만 보낸 거다. 진짜 중학생들과 초등학생은 저렇게 입지 않아. 그래서 진짜 다른 친구들은 어떻게 입었는지 확인해 볼게요. 참고로 이 친구들도 다 자기가 잘 입는다고 생각해서 보냈던 친구들이거든요. 자, 일단 이 친구는 중학생인데 언뜻 봐서는 뭐 문제가 없어 보이죠? 근데 고수는 바로 여기를 봤을 겁니다. 바지를 너무 올려 입었어. 누가 봐도 가슴이 여기인데 바지가 거의 가슴까지 올라왔어요. 흑청 바지라 잘 안 보이지만 잘 보면 되게 시선이 불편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 친구도 중학생인데 언뜻 봐서는 깔끔해 보이지만 바지 기장이 진짜 아쉽죠? 여기서 기장만 늘려줘도 업그레이드가 된답니다. 이번에 이 친구는 초등학생인데 이렇게 시도 자체가 멋있는 거지만 에이블리에서 풀세트로 사려다가 실패한 느낌이에요. 어릴 때는 뭘 입어도 귀여우니까 과하게만 안 입으면 이뻐. 자, 이 친구는 너무 크게 입었죠? 비율이 너무 안 좋아 보여. 위에는 짧게 아래는 길게 갈수록 비율이 좋아 보인다. 지금 보니까 너가 짱이었구나.